주말 등장. 붕어빵용 현금을 준비해두는 것처럼 차 안에도 현금을 좀 쟁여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자동 세차 때문이란 말이야. 여기 세차장에 진입하고 나면 기어 중립에 브레이크 절대 밟지 말라는 경고 문구를 볼 수 있잖아. 만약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떻게 될까? 이건 세차기 종류마다 달라지는데 자동 세차기는 크게 문형식 세차기와 터널식 세차기, 그리고 no brush 세차기로 나눌 수 있어. No brush 세차기는 차가 직접 세차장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라 논외고, 보통 이런 경고문은 터널식 자동 세차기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 이건 바닥에 설치된 컨베이어 벨트가 직접 차량을 끌고 기계를 통과하는 방식이라서 기어가 피단에 들어가 있거나 세차 도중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차를 끌고 가는 레일이 파손될 가능성이 있어. 바퀴를 부드럽게 굴려서 차를 앞으로 이동시키는 방식인데 이걸 억지로 붙잡고 있으면 레일이 두두둑거리면서 고장날 수도 있는 거지. 한편 문형식 세차기는 차량이 고정된 상태에서 기계가 앞뒤로 움직이는 방식이라 이땐 꼭 기어를 P에다 두고 브레이크를 밟고 있거나 사이드를 채우고 있어야 해. 안 그러면 세차 중 차량이 움직이면서 파손될 위험이 있지. 실제로 기어를 중립에 놓아서 세차 기계를 박살낸 차주에게 손해를 배상하라는 판례도 있으니 쓸데없는 호기심으로 돈 깨질 일 없게 조심해야 해. 멍청하게 돈을 쓰는 건 에어팟 안 들고 와서 눈물을 머금고 편의점 이어폰 샀는데 알고 보니 가방에 있었던 경우만.